자, 우선 그 뱀독이 가지고 있는 성분을 좀 이해를 해보자고요. 아, 제가 사독약침으로 어, 그 원료로 선택하고 있는 독 종류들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은 우선 기본적으로 알아두셔야 될 살모사독. 예, 살모사독이라는 게 있고, 그다음에 코브라독이 있어요. 그리고 칠 점 사 독이라는 게 있습니다. 일단 저는 세 가지 이 독을 활용해 가지고 약침을 조제합니다. 아, 그런데 그럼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처음에 제가 만드는 거는 아, 살모사독이에요. 예, 이건 뭐 용혈독입니다. 이거 왜 먼저 이 살모사독을 먼저 만들었냐? 북한에서 어, 살모사독을 가지고 처음으로 연구를 해가지고 그것으로 주사제로 썼던 기록이 있어요. 그걸 입수해서 보니까 아주 류마티스에 많이 썼더라고요. 그리고 안정적으로 써서 어떤 어떤 효과가 있다라는 것이 아, 밝혀졌어요. 그래서 저는 아, 일단 이거 따라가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이 살모사독을 먼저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살모사독에 대한 그 이 작용을 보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엘디 오십, 엘디 오십을 보게 되면은 삼십구 점 일 마이크로그램 정도예요. 그러니까 아주 극미량의 독작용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동물 실험상 죽더라 이거죠. 그걸 킬로그램당 환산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죠. 삼십구 점 일 밀리그램 정도 킬로그램당. 그러니까 육십 킬로그램을 가지고 있는 성인 기준으로 얘기할 때는요, 얼마나 용량이 필요하냐면요, 이 점 삼사육 그램입니다. 이거 도저히 그만큼을 넣을 수 없어요. 한 번 물릴 때 영 점 일 씨씨 정도, 어, 독이 들어가는데 그 정도 용량 가지고, 어, 사람에게, 에, 위해를 끼칠 것이냐는 겁니다. 물론 혈관을 바로 물려가지고, 어, 신경이라든가 아니면 혈관 쪽으로 해서 심장으로 퍼지게 되면 빨리, 예, 사망에 이를지 모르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근육 쪽에 물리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쉽게 죽지 않는다, 아, 이런 겁니다. 코브라독 같은 경우는 신경독입니다. 훨씬 빠른 속도로 사람이 마비에 대해서 죽어요. 그죠? 그래서 이것 또한 연구 데이터를 보니까 아, 킬로그램당 영 점 이오 밀리그램 정도. 그러니까 일 그램이 안 되는 용량이죠. 성인 용량으로 얘기를 하게 되면 영 점 일삼오, 어, 어, 이 그램 정도의, 예, 치사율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위험한 정도 용량인데 이 정도 용량이 들어갈 수가 없죠. 또 칠 점 사 독 같은 경우에는요, 에, 코브라독과 달리 신경독과 혈액독으로 되어 있어요. 에, 그래서 칠 점 사 독이 살모사독에 비해서 훨씬 독합니다.
그래서, 어, 역시 이제 엘디 오십도 보면은 십 점 이팔 정도, 어, 그리고 킬로그램이라고 환산하게 되면 십, 십 밀리그램 정도. 그리고 이제 육십 킬로그램 성인 용량으로 보게 되면 영 점 육일 정도 그램, 요 정도의 그램에서 생명의 위해를 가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용량이 이 약침액으로 주입될 수 있다? 이건 전혀 불가능한 겁니다. 전혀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안전하다는 거죠. 자, 요거는 이제 용혈작용에 대한 연구 결과예요. 용혈작용을 가지고 연구를 해보니까 살모사독 육십 킬로그램 성인 기준으로 봤을 때 영 점 일삼팔육 그램, 아주 미량이죠. 어, 칠 점 사독 얼마 나오냐? 영 점 일사삼사 그램 정도. 쇠살모사독이 비교적 더 강하답니다. 그래서 이게 영 점 영팔일육 그램 정도. 그러니까 이럴 정도로 필요해요. 그 정도인데. 근데 살모사나 칠 점 사의 경우에 일에 물렸을 때 영 점 일 밀리그램, 일 밀리리터 정도의 독액이 주입됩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 용량이면은 사실 물보다는 이게 이 무게가 더 나가니까, 아, 비중이 물보다, 아, 높을 거라고 생각하고 보게 되면은, 아, 사실 한 번 물렸을 때 요 정도 용량으로 죽을 수는 있어요. 그죠? 네, 죽을 수 있는 겁니다. 코브라의 경우에는 물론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용량이 이 도가에 의해서, 예, 독이빨에 의해 가지고 주입될 수 있다고, 어, 통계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렇게 물리지 않는 한 절대 그 치사량에 가까운 독액이 주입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